나니 눈에 노는 이걸로 끝. 나행 시작할게.
な、に、ぬ、ね、の。
이 다섯 글자를 나행이라고 해. 나행해.
な。
와, 나 서커스 보는 거 처음이야. 오늘 주인공은 어린 광대래. 기대된다. 그런데 무언가 실수했나봐. 당황한 광대가 눈물을 뚝뚝. 눈물은 남이다야.
涙、涙、涙。
쓰는 순서는 별 위쪽으로 짧게 가로를 긋고 별보다 조금 길게 사선을 그어줘. 오른쪽 눈을 따라 획을 그어 안으로 삐쳐주고 눈물을 따라 코와 입까지 내려와 입에 동그라미 그리고 뒤로 빼준다.
な、
단어 복습.
な、み、だ、涙、
눈물.
涙。次。
나행해.
に、
캠핑엔 뭐다? 고기지, 니꾸. 숯불에 고기 굽고 꼬치구이도 해먹어야지.
肉、肉、肉。
쓰는 순서는 꼬치를 따라 길게 획을 그어 안으로 삐쳐주고 화로의 윗면을 따라 획을 긋고 아래쪽 면을 따라 감싸듯이 획을 그으면 완성.
に、
단어 복습.
に、く、肉、
고기.
肉。次。
나행해.
ぬ、
인사해, 내 친구 달팽이. 아이고, 혼자 한겨울이네. 옷 좀 벗어.
아, 누구?
엥, 누구라니, 우리 친구잖아.
아니, 나 요즘 일본어 공부하잖아. 벗다는 누구라고?
脱ぐ、脱ぐ、脱ぐ。
쓰는 순서는 왼쪽 더듬이를 따라 비스듬히 획을 긋고 반대쪽 더듬이를 따라 사선을 그어 위로 조금 올라가서 껍질을 따라 동그라미를 크게 그리고 달팽이 살에 동그라미하고 뒤로 빼줘.
ぬ、
단어 복습.
ぬ、ぐ、脱ぐ、
벗다.
脱ぐ。次。
나행해.
ね、
비상이야. 쥐 발견. 고양이가 내 거야 하며 전투태세에 돌입했어. 고양이 바보, 내 거는 너지롱.
猫、猫、猫。
쓰는 순서는 고양이의 몸을 따라 세로로 획을 그어줘. 앞발과 뒷발, 꼬리까지 지그재그 그어주고 꼬리를 지나 쭉 내려와 힘을 딱 주고 있는 뒷발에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뒤로 빼줘.
ね、
단어 복습.
ね、こ、猫、
고양이.
猫。次。
나행에.
の、
국민 반찬은 뭐라고 생각해? 역시 김. 일본 사람들도 좋아하는 김. 여기 대놓고 자기 이름 어필하는 김이 있네. 김은 놀이야, 놀이 최고.
のり、のり、のり。
쓰는 순서는 김밥 속에 말린 김처럼 살짝 비스듬하게 내려오다가 위로 조금 올라가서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완성.
の、
단어 복습.
の、り、のり、
김.
のり。
다음 영상은 하행이야.